녹화를 시작하고요. 에렌 마운트로 가자. <laughs>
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
함께.
내 이름은 사미라. 어설픈 건 용납 못해.
또다제.
이제
어, 뭐가 나오려나? 턴은 아니. 렙업하고 그냥 세게 세게 가자 그냥 이거. 아이오니아. 판단을 좀 빨리빨리 해줘야 돼. 잘못하면 잘못하면 질 뻔했어 초반에. 육 레벨까지는 좀 빨리 가줍시다. 육 렙까지. 육 렙까지는 빨리 가주자. 이게 안 좋을 거예요, 제가 생각할 때는. 이성빨로다가 어떻게 버티는 그런 느낌인데, 페어를 초반에는 모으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지금 연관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붙여주기도 하니까요. 약간 부족한 앞라인을 이런 느낌으로 채워줄까요? 그냥 아이오니아는 팔고. 됐나? 큰일 날 뻔했네. 어? 이거는 사야 되겠죠?
내가 필토버 최고야.
이건 사야 되지.
아이오니아는 건재하다!
붙여주네.
정의로운 영광.
이러면 데마시아를 써도 되겠죠. 이렇게 해주고 데마시아 먼저 발동해주고 진을 팔을까요? 진 갖고만 있자. 방템에 먼저 소모하자. 살짝. 오케이. 육 연승을 하는데 지불한 비용이라고 생각하죠. 이거는 레벨업 이거 먹읍시다. 경험치.
<laughs> 얼마나 세지겠냐만 이렇게라도 해볼까? 이거 그냥 이렇게만 하죠. 이렇게 하고 팔고 정템을 갈리오한테. 그럼 되겠죠, 이러면? 이거는 피바라기 만들어주자. 나중에 피바라기 쓰-, 쓰니까. 비에프가 어디 갔죠? 버그게임? 이러고 게임 끝나면, 라운드 끝나면, 그렇지, 버그게임입니다. 아, 이런 애 만나면 죽창 맞는 건데. 힘받긴 하네요. 내가 이런 애 만나도, 이런 애 만나도 이길 정도로 세다 줄 알았는데.
난 물러서지 않아.
오케이. 나도 피오라 떴네요.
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절대
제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게임은 안정적으로 팔 레벨에 도달하는 걸 목표로 둬야 되는 게임이라 내가 팔 레벨을 빨리 가서 피오라를 이성을 빨리 찍어야 돼요. 그게 아니라면 이제 뭐 피바락이나 구인수가 어울리는 다른 기물들을 사, 사거나 사코스트도 뭐 아펠리오스, 카이사 그런 게 있겠죠? 어울리는 게. 일단 바로바로 바꿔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. 잘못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뒤지는 수가 있어요. 복원 가죠, 복원. 복원을 누구한테 줄 줄은 모르겠지만. 와, 소라카 삼성 줄라 그러나요? 친, 아무도 안 가긴 하나보다 소라카. 사지 않을게요. 일단은 슬슬 지더라도 이제는 지더라도 이제는 체력 관리보다는 레벨업에 초점을 둘게요. 이제는 굳이 굳이 뭐 오코스트들 좋은 거 사는 거보다 그 전까지 살아있어야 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일단은 사코스트 위주로다가 딜을 편성하는 게 좋습니다. 다행히 연승 구간 유지하면서 크립 들어가고, 자기가 가는 곳마다 다 겹치는 게 더 확률적으로 일어나기 어려운 거예요. 대충 이렇게 그냥 열심히 정찰할 필요도 없이 보다가 자기가 짚고 있는 거랑 너무 일치한다 싶으면 그때 덱을 바꿔도 늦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제는 내가 질 수도 있어요, 슬슬. 그래서 이거 먹고 바로 좀 reroll 좀 해야 돼요. 지금부터도 질 수도 있는 거고 변수는 많아요. 제가 운영을 너무 탄탄하게 잘해, 잘해놨어가지고 이번에 이건 이거 먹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요. 새로 고침보다 이거 먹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. 자, 악질이네요. 볼 때마다.
개세다 저기.
와, 삼성 이게 죽창, 죽창 맞았네.
돈 다 털었네 저기. 와, 어제 아침에 불닭 두 개 먹고 저녁에 음식이랑 해서 다섯 개 먹었더니 베개 아픔 살려주셈.
<laughs> 막상 그렇게 먹을 때는 진짜 맛있긴 한데 먹고 나서 후회하는 음식 하나죠.
다섯 개는 청양고추.
먹고 나면 후회해버리는 세트 중 하나죠.
불닭 두 개 청양고추 오 개 먹음.
야, 그러면 멀쩡한, 멀쩡하다가도 배 아프겠다. 우선은, 우선은 이 판 잠깐 녹화 중이라 잠시만요.
키키키키키키.
어디, 어, 뭐야, 굴절광선은 뭐예요?
저거 해보죠.
그럴까요? <laughs> 바로 가야지. 바로 원에 가야지. 시청자가 원하시면. 시청자가 원하면 반드시 가야지.
반드시 가야지.
아, 참. 그 다음에 사코스트 이성이 붙은 걸 집어 넣어줍니다.
근데 녹화 중인
와, 케일 삼성덱 미쳤네.
전 채팅음 키는 거 좋긴 해요.
별 수 없죠. 이미 이성 있잖아. 뭐 저런 식으로 돈도 이미 다 써버렸고 저 친구는. 그래서 뭐 더 이상 떼질 건 없는 그런, 그런 사람인데, 좀 고밸류 삼성 찍으려면 이런 거 해야 돼. 이런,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운빨도 있어야 돼요. 아예 운빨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죠. 야, 자르반 삼성 각입니까?
구 레벨 엎치는 기회비용이 생각보다 좀 비효율적일 때가 많아서 그런 걸 따져봤을 때 그 돈 아껴가지고 reroll 몇 번 더 하고 기물 사는 걸로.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지만. 까비. 하, 약간 이거 체력관리 컨트롤도 잘해야 돼. 아, 피오라 한 마리 나왔죠? 일단 체력관리 컨트롤이 중요한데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
공허가 내게
사 코스트는 그냥 집어줍시다. 이자고 뭐고 간에. 모델 한 마리니까 모델을 팔기, 모델을 팔고,
난 물러서지 않아.
모델 한 마리니까 압살해주는 모습이고, 아지르는 버리고
난 물러서지 않아.
유튜브 올려야 돼.
준비!
보셨습니까? <laughs> 이거거든. <laughs> 야, 이게 개씨 문빨 아니야?
키키키윽.
보셨습니까? 전투 장면 좀. 나가지 마라 얘들아 이거. 근데 못 나가겠다 애들 이거.
방탄복만 입고 싸우는 격임. 빠다르 안 짚고. 성작기기요.
그럴까요?
미쳤다.
몰라, 일단은 존나게 이성 만들어 놓긴 했는데.
아.
<laughs> 근데 시너지가 없어. <laughs>
끝났다. 타코 안 돌리시나요?
시너지가 없어. 오케이. 일단 대가당 살았어. 얘 살아있어. 좋아 좋아 좋아.
항복해.
나가지마.
덤벼봤자 질 테니까.
오.
아, 왜 안 줘?
그림자로부터 파괴되거나 더 위대한 무언가로.
야, 아지르 삼성 떴겠는데 이거? 모데는 물인가요? 차라리 여기다 넣어놓는 게 좋았을지도? 다음엔 딩고도 팔아야지. 내가 진다면. 어림도 없네. <laughs> 존나 부유한 사코스트 삼성덱이었습니다. 어우, 저도 처음 해봤는데 꿀잼이었네요.